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조창원 전도사님이에요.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 보고 또 기도하고 자매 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 절입니다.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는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. 아멘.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, 전도사님이 질문 하나 해볼게요. 잘 들어보세요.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나요? 오, 하나 더 질문해볼게요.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고 있나요? 아멘! 좋아요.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것은 매우 귀중한 마음이에요. 오늘 성경 말씀해 보니까 한 여자가 가장 소중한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머리 위에 그 향유를 부었다고 하고 있어요. 향유는 그 여자가 매우 매우 소중하게 여겼던 물건이에요. 그래서 다른 곳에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데 그는 예수님께 나아가서 자신의 소중한 것을 모두 드렸어요. 왜 그렇게 했을까요? 왜냐하면 예수님이 정말 소중한 분이고 예수님이 정말 사랑했기 때문에 그 여자가 향유를 부은 거예요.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말 사랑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다 예수님께 드리고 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가 되어야 해요. 앞으로 예배도 많이 드리고 또 전도사님이랑 같이 매주 만나면서 기도하면서 함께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소중히 여기는 우리 영아부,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들이 날이 갈수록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소중히 여기는 친구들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.
오늘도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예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꿈을 꾸며 잠에 들 수 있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친구들, 오늘 하루 많이 늦었죠? 오늘도 예수님 꿈꾸면서 귀한 하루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그럼 내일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